뚜뚜뚜뚜 뚜뚜뚜 뚜뚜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큰소년 축하합니다.
생일
과연 그는 눈치를 채고 있었을 것인가? 오늘까지, 원래 축하하는 날까지 생일이라고 하잖아요. 생일 무지무지 축하하고 이렇게까지 우리의 이 슬기로운 틈새 생활이 잘 이끌어질 수 있도록 항상 앞장서서 먼저 많은 도움 줘서 고맙다는 말 꼭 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존재도 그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기를 바라면서 앞으로도 계속 계속 함께해요. 축하합니다.
우리 밴드의 시작인 큰소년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우리가 1년 좀 넘게 연습을 해가면서 모든 멤버들이 자기 악기 외에도 자연스럽게 자기 역할들이 생겨서 그걸 잘 해주고 있지만, 그래도 늘 그 큰소년이 그 중심에서 밸런스를 잡아주고 또 부족한 데를 조용히 메꿔주고 그리고 추진력 있게 해줘서 밴드가 늘 성장하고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항상 감사합니다. 우리 극단 틈새 확신의 주인공상인 우리 큰소년 <laughs> 무대에서뿐만 아니라 항상 본인의 인생에서도 주인공으로 빛나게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 눈부신 모습으로 <laughs> 늘 함께 밴드 하면서 즐겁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생일 축하해요.
선배님 생일 축하드려요. 선배님이 큰 소년인 건 단지 키가 커서 큰 소년이 아니라 마치 마을을 지키는 큰 나무처럼 저희 밴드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시고 든든한 중심이 되어주셔서 큰 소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작년에도 선배님 덕분에 멋있는 공연 올릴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올해도 즐거운 밴드 생활 잘 이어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멋있고 즐거운 음악 함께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생일 축하드려요.
큰소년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큰소년 덕분에 우리 소중한 틈새 밴드 사람들도 더더 알게 되고 매일매일 그리고 매주마다 이런 뜻깊고 알찬 시간을 가지는 것 같아서 매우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느리지만 건반 멤버로서 더더욱 열심히 파이팅 있게 큰소년의 리드에 맞춰 잘 따라가겠습니다. 고맙고 가장 좋은 나의 친구이자 동반자이자 반려로봇 그대의 생일을 축하하며 미역국을 맛있게 끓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함께 여기 우리 밴드 멤버들과 함께 모든 즐거운 삶을 더 행복하게 잘 지내봅시다. 와!